수고하셨습니다, 다들. 네, 오늘 총평 한번 할게요. 네, 한화이글스 오늘 네, 롯데자이언츠와 시즌 첫 경기에서 11대 7로 승리했습니다. 이 11대 1로 승리하면서 우리 이제 4연패 탈출을 했습니다. 다행히 연패가 좀 길게 갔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래도 5연패 안 당하고 오늘 잘 마무리해서 다행이네요. 네, 오늘 타선이 이제 11점을 뽑아냈어요. 네. 우선 타선 얘기부터 할까요? 아니면은 투수 얘기부터? 투수부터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네, 김이환 선수 1.1이닝 동안 5실점 안타 4개 볼넷 2개. 아, 우리 김이환 어떻게 합니까? 아, 5실점. 네. 그 뒤에 이제 주현상 선수가 올라와 갖고서 2실점을 했어요. 2.1이닝 동안. 근데 좀 잘 던졌어요. 주현상 선수 2.1이닝인데 피안타 5개 맞고 삼진 하나. 이제 투수 데뷔 첫 삼진이었죠. 네, 주현상 선수 축하드리고요. 2실점 했지만 오늘 주현상 공이 공격적이면서도 잘 도망가지 않고 괜찮았습니다. 오늘 롯데 타자들이 잘 친 거예요. 주현상 공은. 네, 롯데 타자들이 잘 친 거기 때문에 네, 주현상 공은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볼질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주현상한테 높은 점수 주고 싶네요. 네. 그리고 그 후에 했던 윤호솔 선수 1.1이닝 아주 완벽하게 잘 막아줬고요. 네, 김범수. 아, 오늘의 투수는 김범수가 오늘 최고. 아, 김범수 오늘 맨날 이런 모습만 보이면은, 아, 오늘 이제 직구 위주로 승부가 아니라 변화구 같이 섞어가면서, 네, 아웃카운트 8개 중에 5개를 삼진으로 잡아버린, 와, 김범수 칭찬합니다. 범수가 정말 이렇게 하면은 정말 아무도 못 쳐요. 이렇게 잘 던지면은, 예, 가운데만 꽂아도 못 치는데, 변화구 배합까지 해주면 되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정신줄 좀 잘 잡고 계속 이렇게 범수가 이 정신줄 계속 잘 잡았으면 좋겠고요. 근데 강재민 선수 약간, 네, 하고 이제 강재민 선수 약간 불안한 느낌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1.1이닝 잘 마무리했어요.
찰리 연플리님 오늘도 최강한화.
어제 경기에서 이제 정우람이 34개 공 던져갖고 오늘 올라오기는 조금 버거운 상황이었는데 오늘 강재민 선수가 1.1이닝 막으면서 이제 세이브 포인트 추가를 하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우리 투수는 이제 5명 사용했고요. 5명 했고, 이제 반대로 롯데 투수들은 오늘 박세웅 선수가 좀 생각보다 길게 던졌죠. 3.1이닝, 뭐 이거 오현택, 박신영, 서진환, 구승민, 이인범 하나, 둘, 셋, 넷, 다 6명 투수하면서 이 투수들도 꽤 이제 불펜진들이 거의 20개에서 30개 안팎으로 30개 초반 안쪽으로 던지면서 이제 롯데가 불펜이 소모가 좀 더 많았죠. 네, 소모가 많았고요. 이제 투수전에서는 우리가 오늘 불펜진 처음에 이제 김이환 선수의 50점 말고는 조금 다 납득이 가고 괜찮은 경기지 않았나, 투수 운영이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이제 선발 투수가 좀 많이 걱정이긴 한데, 네, 오늘 타석에서는 네, 뭐 할 말이 없네요. 오늘 이제 대타도 없었고요. 예, 우리 선수들 오늘 11안타, 15안타 하고 볼넷 9개 얻어내면서 20출루가 있었고, 24개의 출루가 있었고 이제 11점을 뽑아냈어요. 네, 적당하게 잘 뽑아냈습니다. 최근 4경기 동안 4연패 기간 동안 점수를 많이 못 냈었는데 오늘은 좀 움직임을 했어요. 근데 또 다만 걱정이죠. 예, 프로크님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경기에서 좀 어떻게 될지. 네. 10점 넘으면 불안해요, 솔직히. 네, 그래도 오늘 경기 좀 살펴보면 오늘 정은원 6타수 3안타 3득점. 그리고 노수광도 오늘 이제 첫 안타 이제 신고했죠. 네. 2득점 있었고, 야, 하주석. 오늘 5타수 5안타에 또 두 볼넷 하나 있었죠. 와, 오늘 타율 18이에요. 그리고 타점 6타점. 오늘 이제 제가 투수 MVP는 김범수 했다면 타자 MVP는 오늘 하주석이지 않을까. 그리고 우리 힐리 선수 오늘 안타 2루타 하면서 타점 하나 추가했죠. 4연전 동안에, 4연패 기간 동안에 안타가 없어서 마음고생 심했는지, 아까 중간에, 네, 1사 1, 3루에서 힐리가 스퀴즈 번트를 댔죠. 이제 스퀴즈인지 아니면 1루 방향의 푸시성 번트인지 그게 작전이 나온 건지 했는데, 만약에 힐리 선수가 직접 자기가 한 거라면은 자기가 이제 조금 그게 많이 쌓였던 것 같아요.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던 것 같고. 근데 이제 수베로 감독이 오늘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죠. 힐리 선수가 2할 5푼 치고 있는데 그것도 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2할 5푼 치는데 그 장타가 안 나오지만 잘 버텨주고 있는 것이고, 이제 장타가 터지고 한다면은 더 높게 올라갈 수 있다. 컨디션 유지는 잘하고 있는 거라라고 수베로 감독이 얘기했는데, 그 수베로 감독의 기대에 힐리가 좀 부응을 해줬으면은 좋겠습니다. 그리고 노시환 선수도 오늘 5타수 3안타 3타점 경기. 노시환은 항상 환상적인 타격 보이고 있죠. 오늘도 이제 고의 사고까지, 예, 자동 고의 사고까지 있었었어요. 네. 오늘 이제 힐리랑 승부하고 노시환이랑 그런, 네, 했는데 이제 노시환이 어느 정도로 정말 성장한 선수인지 그거를 입증하지 않았나. 노시환이 이제 걸르고, 네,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늘은 이제 운호 선수가 이제 안타가 없긴 했고, 임종찬 선수 1안타를 오랜만에 손맛 봤고요. 예, 최재훈 선수 안타 없었고, 유장현 선수 안타 있었습니다. 이 와중에 이제 볼넷들도 많이 나가면서 오늘은 우리 타자들 대체적으로 잘해줬습니다. 응집력 보여줄 때 보여줬고, 이제 투수들 막아줄 때 막아줬고, 네, 오늘 경기 뭐 이제 지난 4연패 뭐 LG 경기 패하고, 솔직히 기아 경기도 전 아직도 분이 안 풀려요. 좀 애매모호한 심판의 판정 때문에 괜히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두 경기를 날리지 않았나. 그 후에 그렇게 판정이 됐더라도 어떻게 됐을지 모르지만 경기 외적인 그런 요인 때문에 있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화가 납니다. 네, 그것 때문에 뭐 기아 팬분들도 저한테 뭐라고 하시는 분들, 유튜브 오셔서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하는데, 뭐 그거는 저는 전제를 깔았잖아요. 외적인 요인에서 그게 만약에 그렇게 됐다면 어떻게 변했을지 모른다. 근데 그런 것 때문에 화가 난다라고 저는 얘기하고 표현을 했던 거고요.
오늘 한화이글스 연패 탈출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근데 내일 비 예보가 좀 있어갖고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만약에 내일 킹험이 선발인데요. 만약에 내일 비로 취소가 되면은 이제 한 4월 13일 이후부터 취소되는 경기 이제 더블헤더가 진행이 되잖아요. 만약에 일요일날 더블헤더로 진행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근데 내일 날씨는 이제 정확히 내일 가봐야 되죠. 내일 5시 경기니까 내일 보고서 어떻게 될지 정해지면은, 네, 우선은 그래도 내일 경기도 저희 경기는 이제 준비를 하고 있을 거니까, 중계를 준비를 하고 있을 거니까요. 더 내일 한 4시 반쯤에, 토요일 4시 반쯤에 만나 뵙는 걸로 하면서 오늘 한화이글스 연패 탈출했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드리면서 오렌지쇼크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오늘 유튜브 이제 총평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